2022년 대선이 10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그렇다 보니 각 당에서 인재 영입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, 그렇다 보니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온갖 잡서들이 방앗간에 모이듯이 날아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 보니 이번에 민주당 인재 영입한 사람 중에서도 벌써 이런저런 말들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. 화려한 스펙만 보고 덥석 미끼를 문 민주당도 문제가 있고, 조동연이란 이 사람도 스스로 이런 문제가 생길 줄 알 수도 있었을 것인데 욕망에 눈이 어두워서 불나방처럼 달려들었다가 아뜨거 하고 물러나게 된 것 같습니다. 민주당은 그래도 대선을 향해서 후보와 당이 열심히 찌짐이라도 뒤집고 있는데 윤석열이는 뭐하고 있는가요? 김종인도 내쫓고 이준석까지 내쫓아버리지는 않겠지요? 아직도 윤석열이는 똥인지 된장인지 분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대선은 100일이 채 안 남았고 성탄절은 한 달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. 이번 성탄절은 그래도 성탄절답게 보낼 수 있을까요? 지금까지 탱자의 정치풍자 만화 이야기였습니다.